네. 안녕하세요. 아, 네오비 서울 독서지향 백구 회 보도섀퍼의 돈 원포인트 레슨을 맡은 네오비 오십육 기 조향숙, 조향숙입니다. 제가 독서 모임을 참석하고 이 삼 층에서 모임을 하는 건 첫 번째거든요. 그래서 많은 선배님들 모시고 제가 어, 이렇게 독서 모임을, 예, 독서 지향에 지금 원포인트 레슨을 하게 돼서 사실 많이 떨리는데, 저희가 여의치 않게 독서팀과 지향팀이 나눠서 같이 모임을 하다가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제가 원포인트 레슨을 맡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각자 원포인트 레슨을 준비했던 저희 네오비 오십오 기 임유아 대표님이랑 오십육 기 제가 같이 원포인트 레슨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돈을 조금 더 좋아하는 제가 발표를 하게 돼서 <laughs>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그 돈을 조금 더 좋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오늘 만나게 될 그 보도 셰퍼 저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독일 태생이고요. 독일의 경제문학가입니다. 열여섯 살 때 미국으로 건너가서 어, 미국이, 어, 독일이랑 그다음에 멕시코에서 법학을 전공했고요. 스물여섯 살 어린 나이죠. 어린 나이에 경제적으로 아주 어려운 위기에 빠졌었는데 사 년 만에 서른 살 그때 자기가 자산을 가지고 있는 이자만으로도 살 수 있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 과정에서 본인이 경험했던 내용들을 전 세계 사람들한테 강의하는 스타 경영 컨설턴트이며 유럽의 머니 트레이너로 각광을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분이 쓴 저서 같은 경우에는 어, 저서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경제 소설로 알려진 열두 살의 부라, 부자가 된 키라, 그 다음에 이 책의 원본이었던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이라는 책이 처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에 어, 돈이라는 타이틀로 해서 현재 이천십구 년도까지 삼십칠 세를 찍으면서 가장 사랑을 받는 경제 추천서로 유명한 베스트셀러인데요. 오늘 이 책을 만나시면서 아마 이것이 왜 베스트셀러였는지 아마 아시게 되실 거고요. 이천삼 년서부터, 그러니까 사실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현재까지라고 봐야겠죠. 그 기간 동안 이 책의 내용이 전혀 손상되지 않고 그리고 마, 마음에 와닿는 이유가 아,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확실히 시대, 시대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독일에서 이 책이 발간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어, 많이 각광, 각광받았던 이유가 어떤 내용인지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참 많이 느꼈습니다. 아, 이 책의 목차는 돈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책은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져 있고요. 일 부 같은 경우에는 일 챕터에서 오 챕터까지 돈에 대한 가치와 신념을, 신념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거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 같은 경우에는 육 챕터에서 십사 챕터까지 해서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돈을 불릴 것인가 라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대표님들 중간중간 보셨겠지만 챕터의 마지막 단위에 파워 아이디어라는 내용으로 해서 꼭지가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것만 사실은 봐도 이 책의 절반 이상은 읽었다고 생각할 정도로 주옥 같은 얘기들이 많고요. 저도 이 책의 그 파워 아이디어를 매일 일기를 쓰면서 중간중간에 자신을 잡고 되돌아보는 기회를 삼을 수 있을 그럴 만한 책들입니다. 돈, 돈 어떤 걸까요? 좋죠. 좋은데 사실 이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저자는 인간이 살아가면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건강이겠죠. 건강한 정신, 그리고 건강한 육체. 그리고 정신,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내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인생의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인가. 그리고 그 인생의 의미를 살아가는 행복한 삶의 끝 지점에 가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자신감을 가지고 나의 강점, 나의 감정을 사, 살릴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혼자만의 세상은 아니니까 내가 어떤 어, 멘토와 어떤 스승과 어떤 인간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네 개의 내용 중에 돈은 빠짐없이 나올 수 있는 얘기라고 하고요. 이 다섯 개가 조화를 이루어야지만 행복한 삶에 다다를 수 있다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돈은 아주 중요한 거겠죠. 그러면 모든 사람들한테 돈은 다 중요한 걸까요? 얼마 전에 인천 아파트에서 일가족이 생활고에 못 이겨서 자살을 했다는 아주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이 사람들한테는 돈이 어떤 의미였을, 어떤 의미였을까요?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살면서 돈 때문에 많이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들을 겪으면서 그때마다 정말로 인생의 돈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었었는데, 그러면 돈은 좋은 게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반면에 이 사람들은 돈이 많은 사람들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대표님들 보시기에 행복한 사람들일까요? 갑질 논란에 정말로 아이콘이 된 사람들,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돈은 우리가 보기엔 행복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중요한 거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션, 정혜영 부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어떻게 쓰는지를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돈이 가지고 있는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돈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 얼마나 긍정적으로 돈을 사용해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죠. 얼마 전에 얘기했던 이 멋진 남자 주윤발, 팔천백억 원을 사회에 기부하겠다는 얘기들을 했었는데요. 이 주윤발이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나의 것이 아니다. 내가 잠시 맡겨두는 것이다. 정말로 멋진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내가 얼마나 긍정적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돈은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좋은 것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이렇게 얘기해요. 부자는 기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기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부자는 내가 얼마든지 될 수 있는 것이다. 대표님도 그리고 저희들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첫 단계로 어떻게 해서든지 변화를 위해서 무언가 내가 해야 된다. 아주 사소한 것부터 아침에 한 시간 더 일찍 일어나고 어? 아침에 삼십 분 더 독서를 하는 걸로 시작은 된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정보와 지식을 쌓아야 되는데 그 새로운 기술과 전략을 위해서 배우고 해결해야 된다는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삼 단계에서 기회를 열어줄 영향력 있는 주변의 멘토, 스승, 친구를 만나서 함께 가야 된다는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단계는 그럼으로 인해서 함께 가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가져야 된다는 거고요. 그 새로운 시선을 통해서 나 자신의 정체성을 되찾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이 되어야지만 기적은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기적을 실현시킬 네 가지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경기, 책 읽기. 저와 지금 현재 이 자리에 계시는 대표님들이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 책 읽기를 통해서 우리는 성장합니다. 책 안에는 많은 것들이 있고요. 또, 어, 이 책에서도 잠깐 얘기를 하고 있지만 부자들은, 성공한 사람들은 개인 도서관을 운영할 정도로 책과 함께 시간을 보낸다고 하죠. 책에는 길이 있고 책에는 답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주 사소한 책을 읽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우리는 이미 부자로 가는 기적에 가까이 다가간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성공일지를 쓰라고 얘기합니다. 성공일지는 감사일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저녁에 잠자기 전에 오늘 하루의 일들을 얘기할 수 있는, 어, 한 꼭지의 얘기일 수도 있겠는데요. 성공일지를 쓰면서 내가 성장하고 내가 그 길을 가면서 얼마나 자신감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가장 필요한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세미나 참석이라고 하는데요. 세미나 참석은 뭐 간단하게 어떤 세미나가 아니고 내가 이런 독서 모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의 에너지를 받고 그거를 통해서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그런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범 찾기. 책 안에서는 사실은 어, 이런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상담자를 찾으라고 하는데 이 저자가 얘기하는 상담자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로 대표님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내 주변의 멘토들, 나를 이해해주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그리고 나의 대화를 들어줄 수 있는 많은 분들을 통해서 내가 기적을 일으켜, 일으켜줄 수 있는 에너지를 발산해줄 수 있는 분들, 바로 그런 분들을 찾는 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부자로 가는 길에 위험이 따르지 않을 수가 없죠. 아주 사소한 것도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자로 가는 길에 위험, 위험이 있는 그 길에 용기를 갖고 정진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할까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일단 우리는 목표를 하나 정합니다. 그런데 그 목표 앞에 부딪히는 문제 때문에 바로 앞에 목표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다 결국은 내가 만드는 목표를 찾지 못하고 다른 또 목표를 찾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던 목표보다도 훨씬 큰 목표를 만들어서 내가 길을 잃지 않고 눈앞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어, 목표를 바라볼 수 있는 큰 목표를 만든다면, 그러면 우리는 부자의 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돈이란 어떤 것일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돈에 대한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경제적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세 가지 신념을 가져라라고 이 책에서는 얘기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반드시 변해야만 한다. 우리는 어떤 모습이든 반드시 변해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그것을 바꾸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혼자서 갈 수 있는 길이고 내 목표는 내가 가야 되는 길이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나는 그것을 바꿀 수 있다라는 나의 최면을 걸어야 된다는 거죠. 매일 매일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최면을 걸어가면서 나는 그 목표로 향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어떻게 라는 생각보다 왜 라는 생각으로 내가 꼭 해야 하는 상황을 만든다고 합니다. 오늘 대표님들도 댁에 가셔서 아주 작은, 것, 작은 것이라도 내가 부자로 가는 길에 목표를 조금씩 만들어서 나아가신다면 아마 오늘 이 책을 읽고 제대로 느낄 수 있었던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고대 그리, 고대 그리스 바빌로니아 노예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전쟁의 폐해가 아닌 돈의 자유 때문에 노예가 되었다고 합니다. 눈앞에, 우리는 사람들은, 특히 인간들은 눈앞에 고통 때문에 사실 먼 미래의 큰 고통은 바라보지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는 돈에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하는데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지금도 현대판 노예라고 해서 카드 빚에 허덕이는 사람들도 많고, 사실 저도 오늘 이 원포인트 레슨을 준비하면서 어제 카드를 가위로 자르고 왔습니다. 물론 다 자를 수는 없어서 <laughs> 한두 개 남겨두긴 했지만, 그런 저의 이런 마음가짐이 오히려 이 부자로 가는 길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돈에, 돈으로부터 자유를 얻어야지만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내가 좋은 사람들과 여행을 할 수 있고, 또 내가 내 가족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고, 그렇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부자로 가는 첫걸음인 수입을 늘려야 할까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아주 사소한 모임에서부터 아주 큰 모임에까지, 아, 조향숙이는 그 자리에 꼭 있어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선 계속 공부하라. 계속 공부하라는 건 물론 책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만 인간관계에서 내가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흡수하고 받아들이면서 정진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는 공인중개사다. 그렇다면 누구보다도 그 공인중개사에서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발휘할 정도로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길은 멈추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야 된다. 하지만 우리는 위험 앞에서 분명히 포기하고 그 다음에 도태되고 또 아니면 어, 쉬고 싶은 마음이 들겠지만 그 휴식은 중간중간 하면서도 내 목표가 보이는 그 앞까지 충분히 최선을 다해서 달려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의 수입이 쌓이면 저축하고 저축을 해서 어, 시드머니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우리의 그 공인중개사들의 수익, 수익은 사실은 너무 불규칙하잖아요. 그렇지만 그 수익의 십 퍼센트는 항상 거위 통장을 만들어서 저축을 해둬라. 그리고 그 거위 통, 통장은 절대 건드리지 말아라. 그래야 나, 나중에 제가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에 우뚝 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풍차 돌리기라고 대표님들 잘 아실 거예요. 이달에 나는 십만 원을 저금했다. 그럼 다음 달에 또 십만 원을 저금하고 그렇게 십이 개월로 나눠서 매달 십만 원을 저금하면 일 년 후에 백이십, 그 다음 달에 또 백이십, 이런 식으로 복리를 통한 풍차 돌리기를 해서 적금을 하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요새 대표님들 카카오뱅크 많이 쓰시나요? 카카오뱅크에 보면 일을 적금할 수 있는 그런 그 메뉴가 있어요. 그러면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날 커피를 한 잔 드시면서 천 원을 저금을 하는 거죠. 그리고 흡연을 하시는 대표님들은 천 원씩, 삼천 원. 네, 그렇게 해서 저금을 하시는 거고요. 우리 옛말에 선조들이 말씀하시는 티끌 모아 태산이 이제는 티끌을 모아서는 절대 태산이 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부자가 되는 길의 첫걸음은 내가 아끼고 써서 만들어지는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최종 목표는 사실은 그런 저축이 아닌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가지는 것이죠. 여기 지금 계시는 모든 대표님들, 저를 비롯한 모든 대표님들께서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가지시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투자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저자는 얘기를 하면서 저를 생각하게 하는데요. 과연 투자랑 투기는 어떤 것일까? 근데 이 책에서 저자는 투기는 하지 말라, 투자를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 하고 있어요. 근데 공인중개사인 우리들은 사실은 고객들에게 그 투자와 투기를 전부 다 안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투자 같은 경우에는 시간, 우리, 내가 시간과 노력을 하, 내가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해서 나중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요. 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내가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고 시세 차익을 보는 것을 투기라고 하는데, 사실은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사서 수익을 발생하지만 나중에 시세까지 누릴 수 있는 투자와 투기에 공존하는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는 고객들과 그리고 나 자신도 이 투자와 투기의 중심, 중심에 서서 충분히 부자로 갈 수 있는 기본 원칙을 지켜가면서 부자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실은 이제 독서지향에 나온 지 어, 삼월 달부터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저한테 굉장히 뜻깊은 해였고요. 그 이유는 제가 한 십칠 년 동안 중개 생활을 하면서 어, 되게 도태되어 있고 그다음에 우물안 개구리였었어요. 그런데 네오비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대표님들을 만나고 그다음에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어, 많은 에너지를 얻으면서 제가 가야 될 방향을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네코, 네트워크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첫날 독서 모임을 나오면서 저는 굉장히 떨림을 느꼈습니다.
젊은 분들이 나오셔서 사실은 치열하게 독서 모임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많은 선배님들이, 저보다 연배이신 많은 선배님들이 나오셔서 너무 열정적으로 독서 모임을 하시는 걸 보고 아, 제, 내가 그동안 너무 시간을 허비하면서 살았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저는 매달 정기 세미나나 아니면 제가 배울 수 있는 많은 세미나를 통해서 노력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 특강을 통해서 내가 갖지 못한 많은 분들의 에너지를 흡수하면서 좀 더 발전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런 와중에 어, 반은 강제적으로 반은 제 의지대로 어, 그렇게 길을 나아가기 위해서 뭐가 가장 필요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저는 한국공인중개사 마라톤 클럽에 가입하게 됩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마라톤을 뛰면서 내가 풀코스를 하지 않으면 중개업은 절대 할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라는 걸 대표님들도 잘 아시잖아요. 마라톤은 사실 뛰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우리 직업이라는 게 중간자의 입장에서 사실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일이거든요. 그런 고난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내가 건강한 정신과 체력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딱입니다, 마라톤. 네, 혹시 뛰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laughs> 김용태 회장님께 말씀을 해주시고요. 그런데 제가 시월 달에 춘천 마라톤 풀코스를 뛰면서 힘들었는데 그 힘든 과정을 겪고 나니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소한 것의 시작들이 나중에 저를 아주 큰 높은 목표를 갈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이런 대, 네트워크가, 네트워크가 저한테는 정말로 소중한 생각이라고 듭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만들었던 돈과 그 다음에 그런 행복들이 과연 가지고 있으면 정말로 행복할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가, 아니고 그 돈을 통해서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베풀고 봉사하고 기부하면서 그러면서 본인 스스로가 치유한다는 생각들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경제적 자유가 된다면 내가 받은 걸 사회에 돌려주는 것이 내가 정말로 행복한 삶으로 갈 수 있는 마지막 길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방법은 있어요. 아주 쉬운 방법은. 자, 구자동 대표님이십니다. 저희 바로 어, 오늘 대표님들께서 댁에 가셔서 독서 후기를 남겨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게 <laughs> 나눔을, 나눔을, 나눔을 실천하실 수 있는 첫 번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이 조찬 모임이 정말로 좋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직접 참석을 하셔야지만 이런 에너지를 사실 느끼실 수 있는, 있으신 거거든요. 그렇다면 독서 후기를 남겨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어, 에너지를 품고 살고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지만 된다고 생각하니까 오늘 꼭 돌아가셔서 후기랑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보시면 우리의 독서 지향의 one book, 오늘은 보도 섀퍼 돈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One 메시지. 이 보도 셰퍼 돈의 메시지는 결국은 가치와 신념을 가지고 나중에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위해 달려간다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희망합니다. 그리고 꼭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one action 어떤 걸까요? 저는 만다라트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공삼공오공 프로젝트라는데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이천삼십 년.
오케이. 맞습니다. 내년에 이십 년이 되고요. 저는 십 년을 계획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부-, 부동산을 하는 건 좀 그럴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오십억을 프로젝트로 했고요. 그 중간에 오십억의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 저축과 그 다음에 또, 어, 성장과 부동산 가운데 보시면 그런 것들을 위해서 세부. 근데 이거를 하면서 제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생각보다 이거 되게 힘들어요. 한번 대표님들도 한번 해보시면 되시겠지만 굉장히 고민하고 그리고 칸은 다 못 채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좀 더 세부적으로 나간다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 지금 임유아 대표님이랑 제가 준비를 하면서 아, 이렇게 우리가 같이 모이는 특별한 이벤트에 특별함을 또 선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자로 가는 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가장 빠른 방법은 로또를 당첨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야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 임유아 대표님과 제가 대표님들한테 로또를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만든 만다라트를 코팅을 해서 하나씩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이어리나 아니면 테이블 책상에 붙여놓으시고, 아, 조향숙 대표가 보도쇼프의 돈을 원포인트 레슨을 하면서 우리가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에 같이 동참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네. <laughs> 돌아가시기 전에 꼭 챙기셔서 돌아가시고, 혹시 로또에 당첨되시면 단톡방에다가 <laughs> 아니면 개인적으로 <laughs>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 산본에서 유명한 로또 일 등 명당에서 산 거기 때문에 분명 행운을 얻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사실 오늘 이 준비하는 시간이 되게 짧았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조금 미흡하고 부족하지만 대표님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한 얘기들은 사실은 불과하죠. 머릿속에 불과하고 가슴에만 불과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자는 얘기를 우리 같이 약속하면서 오늘 원포인트 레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